오늘은 스타센터를 먼저 가볼까요? 저기 스타센터가 보이나요? 계단을 올라 푸드코트를 지나 펜도로시 카페를 지나면 스타센터 강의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강의실이 있습니다. 다시 스타센터에서 나와 앞으로 쭉 걷다 보면 컴퓨터센터가 보입니다. 컴퓨터센터로 들어가면 저기 계단이 보이는데요. 저 계단으로 올라가면 컴퓨터 실습실이 많이 있습니다. 컴퓨터센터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돌면 또 다른 계단이 보이는데요. 계단을 내려가면 처음에 출발했던 학생회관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학생회관 1층에 들어가면 음식점이 있습니다. 여길 이용하려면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옆을 둘러보면 서점도 보이는데요. 서점은 스타센터 학생회관 1층으로 위치를 옮겼으니 모두 참고해주세요. 학생회관을 나와 내려왔던 계단을 다시 올라가면 자유관이 보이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입구가 통제되어 있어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유관 1층에는 점자 안내도가 잘 구비되어 있네요. 중앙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상세 표지판이 나오는데요. 표지판을 참고하면 더 쉽게 강의실을 찾을 수 있겠죠?
자유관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걷다 보면 진리관이 나옵니다. 진리관도 중앙계단을 이용하면 바로 상세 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 진리관 맞은편에는 교수연구동이 보이는데요. 교수님 연구실이 있는 건물이랍니다. 보람찼던 오늘 하루도 그럼 안녕!